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코리아, 어, 코리, 아니, 아니죠. 피씨용 씨에스에스를 만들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잘 실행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이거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 모바일용으로 지금 보이고 있죠. 근데 문제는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나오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는 제가 테스트 한다고 이랬고요. 지금 이제 눌러보면 제가 다 지워놨기 때문에 없고요. 얘 방금 보였다시피 이렇게 메뉴가 아래로 나와야 되겠죠. 그거를 우리가 한번 이제 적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어, jQuery를 다운을 받아서 아주 간단하게 어, 어차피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를 나중에 제가 강의를 또 찍을 건데요. 어, 그때 한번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거 하고요. Favicon 요까지만 하면 이제 우리가 반응형 웹사이트는 다 만들었다. 그래서 이번 강의가 아마 마지막 강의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우리가 하기 위해서 이 제이에스라는 이 폴더에다가 자바스크립트의 약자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확인을, 저 자바스크립트를 다운을 받는 방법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jQuery 다운로드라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쳐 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jQuery라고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해보면, 자, 저는 뭐 한국어로 보시든지 아니면 저는 그냥 편하게, 어, 그냥 둘 다 할게요. 한국어로 하든 영어로 하시든 보시면 제일 위에 있는 압축된 production jQuery 삼 점 오 점 일을 이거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는데요. 자, 얘하고 얘하고의 차이점은 한번 요 얘를 한번 컨트롤, 에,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니까 우리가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 어, 이러한 형태의 내용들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이게 압축이 되어서 그래요. 압축이 되어 있는 형태고요. 그리고 얘를 클릭을 해보면 얘는 정돈이 잘 되어 있다. 그죠? 맞습니까? 정돈이 잘 되어 있고 어, 상당히 내용이 깁니다. 이렇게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자, 이런 거를 우리가 요거를 쓰면 쓰는 게 원래 통상적으로 원칙입니다. 그래서 원칙은 아니고 권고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눌렀을 때 이 화면이 떴을 때 이거에 여기에서 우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렇게 되는 부분이 있죠. 그죠?
이거를 이제 여기에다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는데 우리가 반응형 웹페이지 십오 챕터의 제이에스에다가 요렇게 삼 점 오 점 일 점 min 점 제이에스, 이게 minimum의 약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저장을 해 주십시오. 저장을 하시고 그러면 일단 jQuery는 다운을 받은 거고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직접 다운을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CDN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외부에 인터넷만 된다면 어 우리가 스크립트를 어 그냥 <clears throat> 이 스크립트를 이제 이러한 CDN 방식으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인터넷에 인터넷이 되는 곳에서는 뭐 구글 씨디엔이 이렇게 있다면 클릭해 보면 자, 이렇게 스크립트 태그에다가 ajax 하고 뭐 여기에 보면 jQuery min 점 제이에스 이렇게 있죠. 그죠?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셔가지고 갖다 붙여 놓으면 어 인터넷이 되는 곳에서는 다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근데 어 우리는 인터넷이 안 되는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렇게 다운로드를 어 지금 직접 이렇게 받았고요. CDN 방식은 이제 인터넷이 되는 곳에 되니까 일단 이렇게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아서 그 파일을 우리가 이제 JS 폴더에 이렇게 저장을 하니까 클릭을 한번 해보면 역시 우리가 알아보지 못하는 형태로 이렇게 압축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linking을 해줘야, 아, 스크립트 태그에 넣어줘야 이제 비로소 우리가 이제 만드는, 자, 우리가 이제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컨트롤 N 해서 컨트롤 S 해서 저장을 할 건데요. 자, 여기에서 동일하게 이렇게 가지고 가는데 앞에 부분만 내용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우리가 대한민국에 대한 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korea min 점 제이에스 파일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간단하게 우리가 jQuery 이렇게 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function이라는 함수를 나타내는데 여기에다가 달러를 줄 겁니다. 그래서 달러를 주고요. 그 다음에 이 내용에 대한 구현부가 여기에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여기에서 달러를 치시고요. 달러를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거는 조금 자바스크립트를 배우신 분이라면 어 뭐 상관이 없는데 배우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그냥 일단은 그냥 보세요. 보시고 여러분들이 어 요거는 그냥 가져다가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자바스크립트를 공부하고 jQuery jQuery하고 자바스크립트하고 다른 거, 다른 내용은 아니고요. 자바스크립트의 내용들을 어 필요한 기능들을 일부 모아 놓은 거, 잘 사용하는 것들을 모아놓은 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jQuery입니다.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제가 클래스 선택자로 우리가 그거 있었잖아요.
메뉴 toggle button이라고 여기에 index 에이치티엠엘에 가보면 우리가 여기에서 요거, 그죠? 메뉴 toggle btn 이 부분이죠. 그죠? 이 부분을 우리가 어, 클릭을 했을 때는 이제 보여야 되죠. 그죠? 그걸 하기 위해서 이거를 복사를 하고요. 여기 가서 점에다가 여기다 이거를 이렇게 붙여 넣어요. 붙여 넣고 붙여 넣는데 이것을 인식을 시키기 위해서 자, 요렇게 어 double quotation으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얘가 클릭이 되었을 때 클릭이라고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를 실행하세요라고 우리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이거를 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어, 이 부분을 어, 어떤 걸 하면 될까요? 자, 요렇게 하고요. 요것도 이제 요렇게 잡아주고 요렇게 하고, 자, 이거를 통해서 요렇게 닫아줍니다. 이것도 요렇게 닫아주고요. 이게 형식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 메뉴 toggle 버튼을 눌렀을 때 그리고 나서 달러를 우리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메뉴를 들고 있는 애가 누구였어요? 여기에. 그죠? 이 지엔비다. 그죠? GNB 이놈이 나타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지엔비를 여기다가 우리가 자, 이렇게 하고 점 지엔비라고 주고요. 그리고 얘가 어, 지엔비가 이렇게 되었을 때 점 stop을 먼저 stop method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점하고 slide slide toggle이라고 밑에 있죠. 그죠? slide toggle을 이렇게 하고 자, 여기에다가 값을 줄 수가 있는데 자, 빨리 나타내어라 해서 fast를 이렇게 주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세미콜론을 이렇게 찍어 주면 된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자, 지금 여기에서 뭐 이렇게 나오고 뭐 여기에서 function close express is only 뭐 등등 모질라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플러그인 프로그램이 여기에서 jQuery로 이제 이렇게 하니까 여기에서 인식을 지금 못하고 있어서 그런데요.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이게 메뉴가 우리가 눌렀을 때 펼쳐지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index 페이지에 가서 index 페이지에 가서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스크립트 태그를 써서 스크립트 태그를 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 에스알씨를 하면 제이에스에 jQuery min. 아, jQuery 삼 점 오 점 일 min.js를 먼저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링 스크립트 태그에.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우리가 만들었던 스크립트 태그를 넣고 에스알씨에 자, 제이에스에 코리아 민 점 제이에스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닫아 주도록 합니다. 이거는 jQuery를 우리가 <clears throat> jQuery를 이렇게 가지고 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이렇게 지금 되었고요. 이렇게 아이고, 제가 새로 고침 눌렀군요. 새로 고침을 눌렀고 변한 건 없어요. 그죠? 변한 건 없고 여기에서 받는 메뉴 toggle 비티엔을 눌렀을 때 이 함수를 실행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점 지엔비 하고 stop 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더로 이제 이렇게 해라 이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 실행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죠. index 에이치티엠엘 파일에 가서 자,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한번 해 봤습니다. 해 보니까 역시 이렇게 되었을 거고요. 이렇게 나타나죠. 이제 이걸로 클릭을 해 봅니다. 클릭을 하니까 아직 어, 제대로 안 됐네요. 적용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 확인을 한번 제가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 모양인데요. 네, 확인해 보니까 이게 제가 여기서 어, 코리안 점 민 점 제이에스 자바스크립트 파일에서 jQuery에서 어, 이렇게 function을 실행하라 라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요거를 지워야 됩니다. 이렇게 지우고 이 블락 내의 내용을 실행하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한 칸을 괄호를 없애줍니다. 그래야 이 버튼이 클릭이 되었을 때 이거를 실행해라 라는 뜻입니다. 됐죠? 자, 요렇게 하고요. 다시 실행창을 한번 이렇게 눌러보면, 아, 여기 아니죠. index로 가서요. index로 가서 index 에이치티엠엘에 가서 자, 이렇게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왜 안 되죠? 어, 잠깐만요. 크롬 재시작 하고요. 자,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요. 이제 확인해 보면, 음, 아직 왜 이렇게 시, 아, 요거 지금 그것 때문에 그렇죠. 그, 아까 제이에스에서 제가 실행을 했죠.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실행이 됐어요. 이제, 그죠? 실행이 됐으면 요렇게 나왔고, 이번에 이제 클릭을 해보죠. 이제 잘 나오고 있다. 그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닫으면 닫히고, 요게 바로 이제 jQuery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 내용을 구현을 한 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responsive로 우리가 들어가서 어, 이렇게 되어 있다면, 자, responsive로 들어가서 자, 우리가 여기에서 어, 갤럭시 에스파이브로 기준으로 해서 요거를 우리가 손가락으로 터치를 딱 하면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죠. 맞나요? 이렇게 우리가 이용을 이제 jQuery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어, 메뉴가 슬라이드 바가 아, 슬라이드가 이렇게 toggle이 나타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어, 우리가 어, 실제로 제가 아- 아까 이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는 방 아, 이렇게 시- 직접적으로 파일을 다운을 받아 가지고 JS 폴더에 넣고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를 땡겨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 어 이렇게 우리가 CDN 방식으로, 그러니까 CDN 방식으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스크립트를 쓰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src 속성을 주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http 하고요. 그리고 역슬래시 주고요. 그리고 코드 점 jQuery 이렇게 줍니다. 코드 점 jQuery 주고요. 그리고 jQuery 닷컴에 들어가서 음, jQuery 어, 버전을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jQuery jQuery 아, 맞나요? Q U E R Y죠. E R Y jQuery를 넣고 여기에다가 버전을 우리가 이렇게 삼 점 오 점 일 하고요. 점하고 min 점 그리고 js 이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단 이거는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는 곳에만 가능하겠죠. 저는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거를 죽였다가 이걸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실행을 시켰어요. 실행을 시키니까 자, 이렇게 나왔고요. 요걸 줄여서 확인을 해보면 잘 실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어, 우리가 CDN 방식으로 이렇게 어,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설명은 자, 아래 첫 줄이죠. 첫 줄은 CDN 방식으로 어, 방식으로 jQuery를 jQuery, 그죠? jQuery 파일을 어, jQuery 파일 파일이죠. 파일을 참조하고 참조하고 있다. 단점은 뭡니까? 단 인터넷이 어, 연결이 반드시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맞나요? 그 방법이 있고요. 아니, 두 번째 방법은 요걸 지우고, 아, 요걸 주석 처리하고 얘를 이제 스크립트 얘를 우리는 이 방법은 직접 다운로드 받는 거죠. 이거는 아래는, 그죠? 아래는 직접 jQuery를 jQuery를 다운로드 다운로드를 아니, 다운로드를 해서 어, 폴더에 에, 저장을 하고 어, 가져 뭐, 뭡니까? 참조를 하는 거죠. 참조하는 것이다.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죠? 자, 요런 차이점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도 어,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라는 요 내용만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제 한 가지 해결이 됐고요. 이제 우리가 favicon 어, 요거 한번 보시죠. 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거 보고요. 요 favicon을 우리가 웹페이지 이제 상단에 이제 요거는 이제 타이틀에 나오는 이미지를 한번 바꿔보려고 해요. 이걸 우리가 favicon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바꿔보기 위해서 한번 우리가 여기서 작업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 역시 하, 그걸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무료 이미지가 있는 픽사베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픽사베이로 들어가서 역시 여기에서 우리가 태극기라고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에이, 검색을 하고요. 그러면 이 위에 거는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고요. 밑에 돈을 지불 안 해도 되는 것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저는 여기서 이거를 택하도록 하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제가 Alt, 저 S 캡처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저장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 어디 갑니까? 어, 삼성, 아, 삼성이 아니죠. 어, D 드라이브에, 그죠? D 드라이브에 에이치티엠엘 작업 폴더에 자, 여기에 어, 반응형 웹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images에 favicon이 있다, 그죠? favicon을 이렇게 클릭을 하고 여기에 그림을 제가 코리아라고 이렇게 주도록 할게요. 코리아라고 줬고요. 저장을 했어요. 그러면 저장이 됐을 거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favicon을 요렇게 요런 것, 요런 게 favicon이죠. 그죠? 요런 것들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거는 확장자가 어, 아이콘이라고 해서 아이콘 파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온라인상에서 우리가 아이콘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그래서 icon convert라고 아이콘 ICO convert 해서 아이씨오 convert 닷컴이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그죠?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 여기에 파일을 PNG 파일이나 BMP, 어, 비트맵 파일이나 JPG 파일을 올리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로 우리가 픽셀을 삼십이, 삼십이가 보통 먹히거든요. 아니면 십육 대 십육 정도로 하시든지 이렇게 해서 convert 아이씨오를 누르면 바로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파일을 선택을 하는데 우리가 D 드라이브에, 아이고, 이거 왜 이러죠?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그죠? 갑자기 툭 꺼지고 그러네요. 그래서 D 드라이브에 한번 가보죠. D 드라이브에 가서 HTML 작업에, 자, 반응형 웹페이지에, 자, images 가서 favicon에 코리아가 있다, 그죠? 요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업로드가 됐다, 그죠? 업로드 합니다. 그러면 upload successfully 됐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이 제가 했는 내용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밑에 가서 어, ICO 파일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되니까, 그죠? 여기에서 우리가 뭡니까? 십육 대 십육을 하시면 이건 십육 픽셀에 십육 픽셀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거는 이십사는 이제 이십사 픽셀을 의미하는 거고요. 삼십이를 의미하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십육 곱하기 십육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자, convert 아이씨오를 눌러줍니다. 자, 눌렀어요. 그러면 download your icon 해서 image resize optimize 등등이 있는데 그냥 다 만들어졌으니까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이제 어디에 다운로드를 할 거냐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저는 어, 어디 있습니까? images의 favicon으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 코리아하고 어, 이렇게 코리아하고 어, 어, favicon이라고 하나 붙여줄게요. Favicon 이렇게 ICO 파일로 저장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저장을 했는 걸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이거를 여기서 우리가 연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한번 연결을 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스크립트 태그 다 끝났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favicon을 이제 넣기 위해서 CSS 밑에다가 이렇게 좀 주도록 하죠. 어떻게 하냐면 링크 태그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자, favicon이기 때문에 rel 이 타입이 shortcut이죠. Shortcut이 원래 단축키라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쇼 Show, 아, show, S H O R, 그죠? Little shortcut, S R, S H O R T, 그리고 C U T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이콘이라고 이렇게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얘를 href 속성에서 자, 우리가 images의 favicon에 가서 자, 이 Korean favicon을 가지고 오도록 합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이제 여기에서 내용이 지금 바뀌었죠. 그죠? 여기에 원래 없었던 내용인데 여기에 favicon이 올라갔죠. 맞습니까? 요렇게 만드는 겁니다. 아이씨오 파일을. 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favicon이라는 개념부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요. Favicon은 웹페이지에 우리가 접속했을 때, 했을 때 뭡니까? 상단 탭이었죠. 그죠? 탭에 보여지는 아이콘을 일컫는다, 의미한다라고 하죠. 의미한다라고 하고, 이 아이콘, 아이콘은 즐겨찾기에 어, 웹페이지에 우리가 웹페이지를 등록할 때도 할 때도 어, 사용이 됩니다. 사, 사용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웹사이트를 대표하는 로고죠. 대표 대표하는 대표하는 아이고 하는 로고다. 로고, 아, 로고라고 하죠. 로고 이미지가 되겠죠. 로고 로고라고 우리가 알면 되고요. 그리고 로고의 개념과 개념과 유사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아울러 사이트의 성격도 이 한 favicon의 favicon의 이미지로 나타낼 수도 있는 거죠. 성격도 드러내기도 한다. 뭐 예를 들어서 저기에다가 우리가 뭐, 뭐 일본 우익 같은 경우는 뭐, 뭐 욱일승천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전장에 대표되는 그런 것들을 favicon으로 만들어 버리면 아, 이거는 우익 대표 사이트들이구나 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favicon은 많은 의미를, 작지만 많은 의미를 지니는 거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요렇게만 만들면 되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어디까지나 이제 모바일용으로 나왔을 때 안드로이드에는만 먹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안드로이드 말고 애플폰도 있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그거를 이제 같이 적용을 해주기 위해서는 자, 여기에서 그냥 간단하게 알아두시기만 하십시오. 링크에서 rel 해서 여기에다가 우리가 애플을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애플에서 터치가 일어나면 여기에다가 아이콘, 아이콘을 이렇게 주고 그리고 pre composed라는 이 name으로 pre com, com이죠. 그죠? composed 치고요. 그리고 나서 href 속성에다가 우리가 images의 favicon에 역시 이 내용을 엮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이거는 하는 이유가 어, 말씀드린 바대로 음, 이거는 iOS, 그러니까 저 애플 폰에서 이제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래 우리한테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확인할 수는 없죠. 아래 어 내용, 그죠? 내용은 뭡니까? 그죠? 이, 이 이거는 아이콘을 추가하되 얘는 어 뭐라고 할까요? 아이폰 버전이라고 보면 돼요. 아이폰의 favicon을 어, 아, favicon이죠. Favicon을 나타내고자 한다면 아래 아, 한다면 추가하도록 하자 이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잠깐만요. 여기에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요. 혹시 저 responsive에서 responsive에서 한번 볼게요. 검사에서 어 responsive에서 우리가 어 들어가서 어 갤럭시 말고 아이폰이 있네요. 그죠? 아이폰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걸 한번 눌러보죠. 아이폰도 누르니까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아이콘도 눌렀을 때 되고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표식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게 바로 어 우리가 어 했던 어 지금 favicon favicon에 대한 어 ICO 파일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어 또 뭡니까? 우리가 자바스크립트를 이용을 해 가지고 어 메뉴를 슬라이드 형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바꿔보기도 했고요. 맞습니까? 자, 여튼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긴 강의를 통해 가지고 십 강이죠, 지금이. 어, 이 강의를 통해서 하나의 사이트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직접 확인을 해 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넓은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이거는 지금 PC 화면이다. 그죠? 그죠? PC 화면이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지도도 이렇게 iframe으로 이렇게 추가를 해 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이건 피씨고요. 그죠? 피씨의 상태고요. 그리고 쭉 이렇게 줄여가다 보면 이제 아, 요렇게 됐을 때 요거는 이제 태블릿 형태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이제 태블릿용으로 되는 상태에서 좀 더 줄여 나가 보면 이제 뭡니까? 모바일용으로 이렇게 바꿔 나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했을 때 메뉴가 올라오고 그리고 밑으로 이런 형태로 지금 반응형 브라우저의 너비에 따라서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반응형 웹페이지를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긴 시간 동안 했는데요. 뭐 잘 따라오셨죠? 어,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 어떻게 이제 웹사이트, 반응형 웹사이트를 만드는지 아셨으니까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 있잖아요. Contact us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다른 웹페이지를 만들어서 href 속성을 이용해서 연결을 해 나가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의 웹사이트가 짜잔 하고 만들어지겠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서 어, 이제 저는 어, 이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와 씨에스에스 쓰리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제 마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어, 긴 시간 동안 저희 강의를 들어주셔서 매우 감사하고요. 음, 여러분들한테 어, 많은 도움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뭐 여튼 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여러분들하고 했던 거 어, 좀 복습, 이해가 안 되면 복습을 하시고 어, 이제 여러분들의 실력으로 만들어 주시면 좋겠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고요. 저는 여기서 이제 어, 이 강의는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으로 자신의 실력이 혹시 일이라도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